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분석하겠습니다. 신고가 부근에서 조정이 시작이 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조정은 말 그대로 건강한 조정에 해당이 됩니다. 왜냐면은 신고가까지 끌어올린 주체가 바로 외국인들이고 그들이 차익 실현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보유 비중이 24% 초반대에 있는데 외국인들이 딱 강하게 매수하면서 끌어올리기 시작했을 때와 비슷한 비중을 보여주고 있죠. 65,000원부터 84,000원까지 외국인들이 쭉 매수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다가 자기들이 매수한 것만큼만 딱 매도를 하면서 조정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외국인들이 매수하기 시작했던 65,000원 부근까지도 아니고 현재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81,800원으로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강하게 주가가 떨어지지 않고 위에 있냐? 이거는 이 외국인들이 매도한 물량을 기관들이 다 받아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기관들이 멍청해서 외국인들이 내놓는 물량을 이렇게 다 받아주고 있을까요? 절대로 그렇지가 않겠죠. 반면에 공매도는 세력들이 여전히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게 현물시장에서 매도를 했으면은 당연히 공매도도 걸어서 현물과 공매도 양쪽으로 차익 실현을 해 나가면서 주가를 아래로 끌어내릴 텐데, 공매도는 전혀 걸지 않고 현물시장에서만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나온 공매도도 종가보다도 높은 금액대에 걸어서 당일에 모두 다 소화가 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숏 커버링이나 숏 스퀴즈 이런 게 절대로 나오지 않겠죠. 이런 모습은 절대로 주가 하락을 시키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정도 매도를 했으면은 다시 물량을 채우기 위해서 매수를 들어오기 시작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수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원전 시장뿐만이 아니라 한국 증시의 특수성이 또 있습니다. 한국 시장은 외국인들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시장에 대한 외부의 시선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현재 섹터별로 순환매가 돌면서 큰 폭의 상승을 하는 만큼 지금은 완전히 급등장이 된 것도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전, 반도체, 2차전지, 조선뿐만이 아니라 급등하는 종목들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런 시장에서 다들 매일매일 수익 잘 내고 계신가요? 지금은 한 가지 좋은 종목으로 장기간 투자해서 큰 수익 가져가는 것도 너무나 좋지만 하루 이틀만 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이런 기회를 놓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드리고 있기도 합니다. 최근에 드린 종목들 몇 가지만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은 16일에는 에코프로를 오전 장 시작 전에 6만원 부근에 매수해 주시라고 전달해 드렸고, 장 시작과 동시에 바로 급등을 한 게 에코프로였습니다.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단기로도 좋지만 장기 보유해도 좋은 종목이라 저희 텔레그램에서 목표가를 넘어도 보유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매일매일 대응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20일에는 휴림로봇을 알려드렸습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당일 바로 또 급등을 해서 목표했던 금액으로 급등을 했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꾸준히 말씀드리는 게 목표가에 매도 주문을 미리 걸어놔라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있어서 당일에 거의 20% 정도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단기 종목을 받으실 때는 주가가 조금 더 오른다고 괜히 기대하면서 욕심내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알려드린 딱 목표가까지 도달하시면은 그냥 그때 후회하지 말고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히 그냥 뒀다가 주가 흘러내리면은 마음만 아프죠. 20일 같은 날에 장전에 또 코스모 신소재도 알려드렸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역시 5만원에 매수하셔서 6만 1,000원 되면은 예약 매도 걸어놓으라고 알려드렸고, 당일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이었지만 다음날 바로 급등해서 목표가 이상으로 익절하고 잘 나왔습니다. 24일에는 강원에너지였습니다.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매출 비중이 높은 종목이긴 하지만 이때 미국과 원자력 협력 관련해서 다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때라 장전에 원전 관련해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바로 급등해서 25% 이상 수익으로 exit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장기간 상승해서 몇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는 장기 투자도 너무나 좋고, 저희가 드리는 이런 종목으로 짧은 기간 내에 큰 수익을 가져가기에도 너무나 좋은 시장입니다. 이런 좋은 시장, 이런 기회를 절대로 버리면 안 되겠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동안 물려있던 종목에 탈출하는 정도로만 만족을 하시는데 그 탈출하는 물량들 다 받아가서 큰 수익 내고 있는 게 외국인들입니다. 그게 지금의 한국 시장이기도 하고요. 우리 시장인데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꾸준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장전이나 뭐 장중에더라도 이런 종목을 꾸준히 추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여기 써 있는 대로 숫자 3, 숫자 3만 작성해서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게 쓰실 필요 없습니다. 뭐 예의 차리신다고 이렇게 길게 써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딱 3만 작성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저희 영상 봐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 발송하시는데 뭐 한 10초도 안 걸리죠? 그 딱 10초 쓰셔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10%에서 20%씩 꾸준하게 수익 가져간다 생각하시면 너무나 좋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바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두산에너빌리티 최근 이슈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앞으로 큰 폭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그동안 난항을 겪어왔던 한미 협상에서 안보 분야에서 먼저 상당한 수준의 합의가 이루어졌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는 우라늄 농축과 관련해서 우리도 일본 수준의 권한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미국과 의견을 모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위성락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은 산업경제적 목적을 전제로 해서 일본 수준의 권한을 미국 측이 요구를 했고 긍정적인 반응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한국은 20% 미만의 우라늄도 미국의 동의가 있어야 농축을 할 수가 있고 사용 후에 핵연료는 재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약 40년 전쯤에 협정을 개정해서 20% 미만 우라늄 농축과 핵연료 재처리를 모두 다 자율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협정이 일본 수준만큼만 이루어지게 된다면은 현재 일본의 재처리 시장을 기준으로 판단했을 때 무려 200조짜리 시장이 새롭게 열리게 되는 겁니다. 재처리 시설 건설을 하는 데만 최소 30조 원 규모로 확인이 되고 이후 수십 년간의 운영과 최종적인 해체까지 포함하면은 100조 원의 후행 시장이 또 열리게 됩니다. 거기다가 연관 산업까지 포함하면은 전체 시장 규모는 200조 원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규모의 시장이 새로 열리게 되는데 그럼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떤 수혜를 받게 되냐? 일단 가장 직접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분야가 핵연료 주기의 후행 단계를 완성하는 핵심 산업이 됩니다. 재처리 시설은 원자력 발전소보다 더 정교하고 복잡한 기계장치들의 집합체이기 때문에 고도의 정밀 가공 및 제조 기술을 요구를 해서 이 분야에서는 한국에서 거의 유일한 두산에너빌리티밖에 없다는 것을 제가 꾸준히 강조를 드렸었죠. 이 100조 원 시장을 두산에너빌리티가 거의 다 가져갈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미 포트폴리오도 가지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올해 36조 원 규모의 원전 폐기물 시장에 진출한 두산에너빌리티이기도 합니다. 아직까지는 한국에서 재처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시장에 프랑스랑 함께 손을 잡고서 먼저 진출을 하게 된 거죠. 여기다가 고리 1호기 해체를 위한 1조 원대 사업도 수주를 하면서 한국에서 유일하게 건설, 가동, 운영, 해체까지 모든 분야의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내외적으로 호재만 쌓여있는 상황에서 외국인들도 다시 곧 들어오게 될 거고 기관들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미협상 타결과 함께 주가는 다시는 볼 수 없는 가격으로 큰 폭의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위치가 여기라면은 정말 어디까지 올라갈지 너무나 궁금할 정도의 상황이 펼쳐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단기적으로 나오는 조정에는 걱정할 필요도 없으시고 이런 조정 기간에 어떻게 대응할지 그게 좀 걱정이 되신다면은 저희 텔레그램 채널 들어오시면은 당일 주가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접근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저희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바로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여기 적힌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대부분의 상승을 현재 하고 있는 종목들은 하나의 이슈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언론의 방향성, 증권가의 여러 가지 리포트, 큰 손들의 매매 패턴 등 모든 게 다 복합적으로 작용되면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거를 한 번에 딱 특정할 수가 있다면은 매우 적절한 시기에 매수해서 단기간 내에 큰 수익까지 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활용해서 여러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이 방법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급등 직전에 신호를 딱 확인해서 매수하는 방법이라 모든 종목에 다 대입이 가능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주가 상승 시기에 적용하면은 정말 여러 종목으로 큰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예를 들어서 펩트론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잘 보시면 아래쪽에 이 파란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가 뭐냐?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HTS에는 수식값을 넣어서 차트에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몇 년에 걸쳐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드디어 급등 예측이 가능한 최적의 값을 찾아내서 이 차트에 접목을 시킨 거라 거의 100%에 가깝게 상승을 맞춰왔습니다. 이걸 활용하면은 급등 예측이 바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증권시장이 어떤 종목이라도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승하냐, 하락하냐, 아니면은 기간 조정, 보합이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 패턴은 하락에 접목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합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때 접목을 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열려있는 펩트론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정확한 설명을 드려보면은, 나는 좀 중장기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하나의 종목으로 볼 거다 이러실 때는 이런 보합 구간에 나오는 신호 중 언제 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꾸준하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냥 참고 있다가 신호가 한번 뜨고 났는데 그냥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하시면 수익률은 조금 줄긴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25,000원 전후에서 펩트론에 대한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보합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언제든지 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신호가 나왔던 어느 구간에서도 매수를 했어도 마지막 신호를 기점으로 해본다면은 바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21,000원의 주가가 40,000원까지 올랐었고 2개월간의 상승 이후에 잠깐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오랜만에 시그널을 줬습니다. 상승 이후에 보합 그리고 나서 신호, 이때가 바로 추가 매수로 불타기를 하는 시점이 됩니다. 불타기를 했는데 바로 이 신호가 뜨자마자 엄청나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었죠. 이때는 대략 한 4만원 하던 주가가 85,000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처음 신호가 나왔던 이후부터 보시면은 이 당시부터 1파, 2파, 3파 딱 봐도 엘리어트 파동의 세 번째 파동까지 딱 찍고 조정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하셨다면은 21,000원에 매수하셔서 대략 한 8만원 정도의 매도를 하시게 되는 거니까 3개월 만에 300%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이후를 잠깐 보더라도 고점을 찍고 장기간 가격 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격 조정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줍니다. 이때가 딱 보합 기간이 되는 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락 구간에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보합을 보일 때 이때 나오는 매수 신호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괜찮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 만약에 혹시 신규 매수로 이 부분에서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때가 바로 물타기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 매수를 노리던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바로 신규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언제든지 매수를 하고 나니까 바로 얼마 후에 또다시 급등, 그리고 또 조정을 살짝 주다가 보합 구간을 지나고 나서 신호가 뜨고 나니까 다시 한번 급등. 자, 어떠신가요? 이거는 후행성 지표가 아닙니다. 급등 전에 매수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낸 급등 수식입니다. 그런데 이거 하나 우연히 맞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 역시 이 부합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이 기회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신호가 딱 뜨고 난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말씀드렸듯이 이 부합 구간에서는 언제 매수를 하셨더라도 약간의 시간만 지나고 나면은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BHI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조정 구간이 끝나갈 때쯤 두 번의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처음은 놓쳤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신호에 매수를 했다면은 100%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도 마찬가지. 이 세 번의 신호 중에 언제 샀더라도 급등. 요 앞서 나왔던 신호에도 두 번의 급등이 나섰습니다. 샤페론을 함께 봐볼까요? 샤페론도 어느 구간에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 외에도 희림도 마찬가지, 범양건업도 마찬가지, LK삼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GNC에너지도 신호 후에 바로 급등 나왔었고요. 현대힘스도 70% 가까운 상승을 했었네요. DS단석도 장기간 시그널이 없다가 시그널 나오자마자 7만원에서 17만 5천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두 번의 시그널을 보였던 퓨런티어는 이때도 상승, 이때도 상승. 진짜 시간만 많으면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했다고 보고, 그렇다면 이제 이 수식을 각각에 대입을 해서 시그널을 확인하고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거의 100%의 확률로 수익이 가능하고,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확실한 물타기, 이미 보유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수익금을 극대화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 영상에서 저희의 연년에 걸친 노하우를 그냥 바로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이 수식을 어떻게 차트에 적용할 수가 있는지 같이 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이용하셔서 여러 종목에 대입을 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수식을 알아냈다고 한들 매도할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야 실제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흔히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데 그 예술적인 타이밍을 텔레그램에 함께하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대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프론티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시그널이 있었는데 이때 한번 상승했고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했던 금액까지 확 내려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하셔야 될 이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라도 사야 매도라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도를 해야지 실제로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러니 이 소식 알아내셨다고 그냥 텔레그램 나가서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랑 계속 꾸준히 함께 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저같이 하루 종일 주식만 볼 수 있는 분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이 소식을 알고 계시다 하더라도 하나하나 종목을 찾아내면서 대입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수식을 이용하고 각 종목의 기술적 기본적 분석을 더해서 종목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매수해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시장 시황에 대한 설명이나 특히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기 어려운 IR 정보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되고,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써있는 대로 요 번호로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그냥 문자 하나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가 오면은 번호 확인해서 텔레그램 링크와 참여 코드를 함께 발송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서 입장이라고 작성하셔서 꼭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